자, <clears throat> 우리 성경 본문은 우리 이번 주 암송 어, 구절이니까 그대로 보시면은 어, 되겠고요. 어, 오늘 그 우리 렘넌트들하고 어, 또 선생님들하고 부모님들 우리 다 같이 어, 함께 예, 또 예배를 드립니다. 어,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에게 가장 축복의 시간이 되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우리 부모님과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clears throat> 또 기도하는 어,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clears throat> 이번 달 우리 학원 복음화 메시지를 보니까 어, 말세에 대한 그 주로 이, 어, 말세와 부활에 대한 어, 그런 메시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어, 이 부활의 증인이 꼭 돼야지 되겠죠. <clears throat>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리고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는 어, 그 사실에 우리 렘넌트들이 꼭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마음에 에, 꼭 둬야지 될 것이, 자, 제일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하죠. 우리 재민이, 재영이 예수님이 누구라고 알고 있지? 어, 오늘 재영이는 못 왔네? 어. 자, 예수님이 누구냐면은 예수님이 자, 그리스도인데, 자, 예수님이 언제부터 계셨을까요? 명은이, 예수님이 언제부터 계셨지? 어? 자, 예수님은 언제부터 계셨느냐면은 이천 년 전에 그때부터 계셨나? 세정이는 예수님 언제부터 계셨지? 어? 엄청 옛날부터. <laughs> 예, 아주 엄청 옛날부터. <laughs> 자, 예수님은 이 땅이 창조되기 전부터, 어, 이 하늘과 땅이 생기기 전부터 그때부터 계셨죠. 어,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창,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도 계셨어. 어, 이걸 보고 영원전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영원전부터 계신 그리스도예요.
어, 자, 그런데 어, 이, 그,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셔요? 지금 어디에? 재민이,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지 지금? 재민이 마음속에. 야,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내 마음속에 계시게 됐을까? 자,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원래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 하나님. 그래서 이게 눈에 보이거나 아, 예, 이러질 않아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이 사람의 몸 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래서 이 땅에 오셨어. 이제 그렇게 오신 것이 이제 이천 년 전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훨씬 전부터, 영원 전부터 예수님은 계시, 어, 계셨는데 하나님으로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사람의 몸 속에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사람의 몸 속에 들어가서 우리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오신 걸 보고 성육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몸 속에 예수님이 들어가셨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몸속에 마음속에 모셔드리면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지금 함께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알겠어요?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잖아. 십자가에. 아니, 죽었는데 어떻게 지금도 살아계시고 어떻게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고 그러시지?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실 수 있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어, 우리 렘넌트들이 아, 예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는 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어, 믿, 어, 믿어야지 되고, 아, 이게 믿어져야지 돼요. 여러분 알았죠? 자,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예수님은 자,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계시니까 또 그 보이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하잖아요. 자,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도 나중에 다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이 다시 또 오셔요. 다시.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자, 재림하신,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예요.
어, 이때는 또 모든 사람들이 눈에 다 보이도록 어, 그렇게 오시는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제 세상 종말이에요. 자, 예, 이렇게 이제 오실 때가 언제냐면은 어, 모든 사람에게 이제 이 복음이 전해질 때, 세계 복음화 될 때, 그때 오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때 오셔서 모든 사람, 죽었던 모든 사람들도 다 살려요. 다. 나중에는 다 살아나. 아담과 하와부터 지금까지 살았던, 살았던 사람, 죽었던 사람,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나게 돼요. 어, 그래서 자, 살리는 그리스도인데, 자, 이때는 이제 두, 다 살아나긴 하는데 둘로 나누어지죠. 어, 하나님 자녀로 구원받은 사람은 다시 다 살아나서 어디로 가느냐면은 이제 진짜 하늘나라 천국으로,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돼요. 자, 그런데 구원 못 받은 사람 마귀 자녀는 어디로 가요? 지옥으로 다 가는 거야. 그렇게 이제 나중에는 다 나눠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 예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는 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어, 잘 어, 알아야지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이제 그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어, 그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뭐를 딱 가지고 있어야지 되느냐면은 자, 우리 인생 메시지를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은 요거를 꼭 가지고 있어야지 돼요. 어, 그러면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진짜 이게 영향을, 어, 영향을 주게 돼요. 어, 그래서 우리 모든 렘넌, 어, 부모님들, 교사 선생님들이 어, 인생 메시지를 어, 꼭 가져야지 됩니다. 자, 그런데 요 인생 메시지는 어떻게 될 때 인생 메시지가 나와지느냐면은, 자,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내 인생의 여정이 있죠. 내 인생의 여정. 자, 요 내 인생의 여정하고 뭐가 만나져야지 되느냐면은, 자, 요 말씀 흐름이 요게 딱 만나질 때에 그때 그게 인생 메시지가 돼요.
어, 그래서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 삶 속에 지금까지 아, 이렇게 이루어졌고 이렇게 그 이런 흐름으로 지금 내가 왔구나. 그럴 때 이게 확실한 인생 메시지가 되고 이게 나를 살리고 우리 렘넌트들을 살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그런 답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또 우리 부모님들은 요거를 꼭 가지고 있어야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이렇게 보니까 지금까지 진짜 그 이게 이제 제 인생 메시지예요. 어, 저는 인생 시작이 어떻게 됐느냐면은 요렇게 인생 시작이 됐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뭐 이거는 이제 저뿐만 아니라 뭐 모두가 다 똑같죠. 어, 내가 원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아니, 내가 태어나 보니까 그때는 몰랐죠. 내가 마귀 자녀로 태어난 거야. 죄인으로 태어난 거야. 몸은 육신은 살아있는데 영은 죽어버린 거야. 어, 요렇게 우리 인생이 요렇게 됐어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도 여러분들 태어날 때 이렇게 태어난 거야. 자, 그러다가, 그러다가 목사님이, 어, 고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니게 됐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러니까 말씀을, 어, 말씀을 이제 자꾸 이게 듣게 됐죠. 자, 그러다, 그러면서 구원을 받았어. 그래서 아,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어, 죽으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아, 예수님 믿으면은 아, 천국 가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그게 믿어졌어요. 어, 그래서 구원을 받았어. 자, 구원을 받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그리스도라는 거는 잘 몰랐어. 그래서 구원받기는 했는데, 그런데 교회 다니면서 종교 생활을 하게 됐어요. 이 종교 생활 하면은 하나님의 응답도 안 되고 실제로 교회 다니고 하는 게 더 힘들어. 어, 그래서 목사님이 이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거 알기 이전에, 복음 알기 이전에 한 십사 년, 십오 년 어, 이렇게 그 교회 생활을 했어요.
자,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알게 됐어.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끝냈고 다 해결해, 해결해 줬구나. 그거를 알고 그게 믿어졌어요. 어, 그래가지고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뻤어. 그래서 이때, 이때에는 이제 복음 딱 알 때에는, 야, 이제부터 내 인생이 이제 완전히 뭐 활짝 이제 열렸구나. 어, 뭐 그냥 이제 모든 것 막 다 되어지겠구나. 아, 이래가지고서 진짜 막 너무 기쁘고 막, 아, 감사하고 힘이 나고, 어, 막 그랬어요. 근데 잘 안 돼, <laughs> 그렇게. 응, 기도해도 잘 응답도 안 되고, 뭐, 그, 아, 이게 복음이 뭔지는 알겠는데, 근데 실제로 하나님의 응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 한참 뒤에 알게 됐어. 아, 왜, 왜 응답이 잘 안 되지? 알고 봤더니 목사님이 복음 모를 때에, 그러니까 종교 생활할 때에, 또 여기 이제 마귀 자녀로 불신자 상태에 있을 때에, 이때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었던 게 있는데, 아, 이게 안 바뀐 거야, 이게. 어, 이, 아, 예수님이 이런 그리스도랑 알기는 했는데 실제로 이거는 안 바뀐 거예요. 어, 그래서 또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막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지 됩니까? 그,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 이제 목, 어, 목사님이 돼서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어, 너무 힘든 거야. 어, 그런데 하나님이 또 응답을 주셨어. 아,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아, 진짜 오직 복음이구나. 아, 하나님이 이 응답을 주셨어. 어, 그리고 나니까 목사님의 진짜 내 인생의 모든 것에 답이 정말 된 거는 이거였어요. 아, 그래서 목사님은 이게 막 이 오직, 오직이라고 하는 이, 이거 생각하면은 이 단어, 단어 보면은, 예, 막 느낌이나 이게 달라.
어, 처음에는 이제 아, 이게 복음 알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물론 이제 복음, 어, 복음 알고, 이게 복음 알면서 요 답이 딱 나오면은 진짜 답이 되는데, 근데 그렇게는 몰랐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이 그, 그 힘들고 어려워하면서, 그러면서 아, 내가 복음을 알기는 했는데 실제로 이 복음이 오직이 안 됐구나. 그래가지고서 이제 진짜 하나님 앞에 정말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정말 답이 탁 됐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때부터 점점 점점 하나님 앞에 계속 이제 기도가 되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실제로 성령 충만을 받게 됐어. 어, 그러니까 뭐가 되느냐면은, 그래서 진짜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때부터 증인이 딱 되게 됐어. 증인이. 자, 그러니까 증인이 되니까 이제 전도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되어져요. 그러면서 또 제자들을 만나게 되고 제자들이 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세워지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힘을 얻게 되고, 어, 살아나게 돼요. 어, 그게 목사님이 이게 지금까지 오면서 목사님의 이게 인생 메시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 말씀하고 딱 맞아. 하나님 말씀하고 정확해. 그래서 목사님 여기에 다 확신이 있어. 누구에게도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 어, 그리고 목사님은 이것 때문에 진짜 사, 살게 됐어요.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또, 어, 지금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이 가장 확실하게 이 인생 메시지를 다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 렘넌트들을 진짜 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이 인생 메시지가 어디에서 나오느냐면은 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 여기에서 이게 다 나와요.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뭐를 응답으로 계속 누리느냐면은, 자, 삼구삼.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 그 알아듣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이 응답을 계속 누리게 돼요. 이거는 이제 우리 부모님들하고 교사 선생님들이 붙잡아야지 될 그런 메시지, 어, 어, 메시지로 잡으면 됩니다. 그냥 우리 렘넌트들은 아, 그냥 그랬구나. 아, 그냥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 요거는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잘 들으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 아주 가장 실제적인 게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들은 오늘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을 하세요. 오늘. 어, 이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아주 중요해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의미를 우리 렘넌트들이 마음에 탁 둬야지 돼. 어, 오늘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알았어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매일매일이 매일 여러분들 뭐 가정에서 있는 시간이 아무래도 제일 많겠죠. 이 가정에서의 오늘. 자, 가정에서는 여러분 이제 부모님들, 부모님하고 또 형제들 뭐 이제 주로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속에서 같이 지내고 또 이제 그러면서 또 뭐 여러 가지 대화 나누게 되고 이야기하게 되고 또 같이 뭔가를 뭐 어떤 때는 여행도 가게 되고 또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런데 그 이 속에 이 속에 여러분들 모든 응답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오늘이 제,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해. 오늘. 이거 놓치면은 그러면은 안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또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보내는 시간이 학교에, 어, 학교죠. 어, 그러면 학교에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거, 자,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 만나고 또 같이 놀기도 하고 이런 게, 이런 게 아주 중요한 거야. 어, 여기에 하나님의 응답이 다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교회에 왔잖아. 교회. 어, 자, 교회에서 지금 예배 드리잖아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자, 그리고 토요일 날 우리 렘넌트들이 자, 지금은 이제 신학원을 하고 있죠.
자, 그 신학원은 이제 종강하고 나면은 토요 학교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점심 때 또 우리 렘넌트들이 캠프 하죠. 그리고 또 서밋 타임, 또 매일매일 서밋 타임 하죠. 이게, 이게 너무 중요하다니까. 어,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요거, 요 속에서 여러분들 가정, 학교 그렇게 돼야지 돼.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마음을 딱 가져야지 되느냐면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뭐, 근데 부모님들도 선생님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오늘밖에 없어. 오늘밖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모든 인생과 미래와 모든 것이 오늘 속에 다 있어요. 오늘 속에 다 있다니까. 그래서 오늘을 놓치면은 다 놓쳐버린 거야. 어, 그래서 이 오늘을 우리 렘넌트들이 야, 내 모든 게 오늘 속에 있구나. 이거를, 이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생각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 그리고 이게 여러분에게 이 생각이 다 각인이 되면은, 그러면은 여러분에게는 최고의 응답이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오늘을 아주 소중하게, 아주 중요하게, 예, 그렇게, 예, 여기고, 어, 요거를 이제 조금 여러분들 생각하면, 그냥 생각만 해도 돼. 그래, 오늘은 참 중요한 날이야. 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 하나님이 이거를 어떻게 보실까? 아, 그런 생각을 여러분 가지고, 어, 그, 그런 생각만 여러분 이제 조금 할 수 있어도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아, 그런 시작이 되고 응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미래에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렘넌트가 돼야지 되느냐. 이거는 목사님이 항상 마음에 두고 있는 거야. 어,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어떤 렘넌트가 돼야지 되느냐면은, 자, 여러분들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일을 만나도, 어, 그게 나의 한계가 되지 않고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이런 렘넌트가 돼야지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예, 진짜 전도자로, 전도제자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 집에서 만약에 그 부모님한테 혼났어. 또 뭐 동생하고는 막 싸우고 막 그래서 어, 그게 한계가 되면 안 돼요. 그럴 수 있어. 그러, 그랬다 할지라도 그게 여러분에게 한계가 되면 안 돼. 또 여러분 공부하고 시험을 봤는데 아, 너무 너무 시험을 잘못 봤어. 너무 막 열받고 막 화나고 그래. 그래도 그게 여러분에게 한계가 되면 안 돼. 에, 어떤 일을 만나도 그게 한계가 되지 않고 그걸 다 넘어설 수 있는 어, 그런 렘넌트가 돼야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중요한 전도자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쓰임을 받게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진짜 요셉처럼, 그리고 다윗처럼, 뭐 다니엘처럼, 어, 그 엘리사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쓰실 거예요. 알았죠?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꼭 이런 렘넌트가 되기를 바라, 바랍니다. 그래, 나는 뭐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다. 어떤 문제가 와도 나는 상관없다. 나는 뭐든지 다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 왜? 어, 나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계시니까. 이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 인생을 책임지니까. 그러니까 나는 뭐 아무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아. 어, 이게 이제 목사님이 끝까지 목사님이 전도자로 쓰임받고 인도받는데 제일 중요하게 딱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메시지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그런 어, 멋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